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꼬꼬잉 꼬니티비의 꼬꼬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꿀팁 한 개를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모바일 휴대폰으로 음악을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요 어플을 쓰거든요. 요거 여기 파란색 물처럼 보이는 거 요걸 써요. 요걸로 한번 음악을 다운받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글 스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어, 음악 다운받는 음악 음악 다운이라고 쳐주세요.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면은 무료 음악 다운 엠피삼 다 어쩌고저쩌고 써있을 거예요. 요거 요걸 다운해 주, 다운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 했고요. 자, 이걸 열어, 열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한글말로 검색을 치셔도 되고 배경 같은 거 다운받으실 경우에는 요걸 추천드려요. 요런 걸 적어놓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배경 같은 게 있긴 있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요거를 이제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다운로드라고 영어로 적혀져 있죠. 파란색. 요걸 누르시고 파일 어, 알아볼 수 있도록 이름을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름을 어, 이름을, 이름을, 어, 꼬꼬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파란색, 아니, 하얀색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다운로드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여기 위에 파일 다운로드 중이라고 뜨시죠? 요걸 이렇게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그 음악 들어가 보시면은 다운로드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다운로드 되고 있죠. 아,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되시면은, 다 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 될 때까지 멈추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여기에 음악 있는 곳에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이제 검색 누르시고 음악에서 그런 뒤에 여기서 이제 그 파일 이름을 쳐주시면은 나와요. 이렇게 잘 녹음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잘 돼 있죠? 이렇게 해서 그 음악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